자, 개념 넓히기입니다. x가 영보다 크다, y가 영보다 크다. 그랬을 때 엑스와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. 자, 숫자 표현이랑 조금 다른 거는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엑스와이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삼 엑스 더하기 y인데 얘를 가지고 산술기하를 쓰게 되면은 더한 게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 삼 엑스와이. 자, 이렇게 되겠죠. 이게 무조건 성립한다. 언제? 양수일 때. 자, 그런데 지금 얘가 문제에서 육이다 라고 주어졌어요. 그러면 약분해 보시면은 삼, 삼 엑스와이 제곱해 보시면은 구, 삼 엑스와이 삼 나눠지죠? 그러면은 삼이 엑스와이 이상이다 라는 건데, 이거는 이제 엑스와이가 삼 이하이다 이렇게 봐줘야 되겠고, 그렇다는 얘기는 엑스와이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이 삼, 즉 최대값이 삼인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입니다. 자, 마찬가지 진행이 될 거예요. 산술기하 바로 써주시면은 어, 사와이 제곱이네요. 사와이 제곱 산술기하 써주시면은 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서 곱해지겠죠? 사와이 제곱. 어, 그런데 얘가 지금 삼십육이다 라고 주어졌고요. 약분하면은 십팔 이렇게 되겠고, 어, 루트 벗기고 나올 수 있네요. 그러면은 어떻게 되니? 사는 이로 나올 거고 이엑스와이, 자, 이렇게 나오겠죠. 쌤, 루트 받고 루트 깨고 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이런 질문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문제에서 양수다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. 약분하게 되면은 엑스와이. 자, 그래서 엑스와이의 최대값은 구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